어, 어떻게 왔어? 누구? 축구선수? 아, 나 축구선수 점괘는 잘 안 보는데. 그래, 알았어. 한번 봐줄게. 누구야? 은돔벨레? 그 친구 지금 어디서 뛰는데? 토트넘, 탕기, 은돔벨레? 금돔벨레 아니야? 뭐가 궁금한데? 이 친구가 앞으로 토트넘 중원 핵심이 될 수 있냐고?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궁금하다고? 생년월일 불러봐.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 일생, 한국 나이로 스물여섯 살 맞지? 일단 사주는 말이야. 꽃별천지 꽃별. 어디서 태어났어? 프랑스. 어, 프랑스 사람이구만. 아, 보자. 그 이 친구가 조금 애매한 게 그 유연하고 수비 적극성 운은 아주 좋아. 그 딱 공격권을 뺏어가지고 역습 빠르게 나가는 그런 운세 있지. 그건 좋은데 이제 애매한 게 이 친구가 이제 토트넘의 공미란 말이야. 그지? 그지? 공미 한 자리로 나오지 지금. 옛날에 그 에릭센 자리. 아, 축구 안 봐. 아, 다 그냥 점게 나와. 다 점게. 어, 그렇지. 근데 이제 이 팀의 에이스 자리인데 플레이메이커 자리지, 그지? 아이, 나도 옛날에 축구 했었지. 왜 몰라. 그래, 이 친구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? 탈압박 맞았어. 이 탈압박 운이 조금 있어. 탈압박 운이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예전에 그 이 친구가 프랑스 리그에 있을 때 그 아슬아슬하게 벗겨서 나가는 그 탈압박이 좋았던 친구란 말이야. 근데 이거를 자세히 보면은 의도된 아슬아슬한 탈압박이 아니라 사실은 시야, 시야가 좁은 거거든. 어, 이 시야가 좁다는 건 뭐야? 패스 타이밍이 느리다는 거야. 반대로 얘기할게. 패스 타이밍이 조금 느려. 근데 패스 타이밍이 느리다는 건 뭐야? 시야가 좁다는 거거든, 이게. 그거를 베꼈을 때는 좋은데 열 번 중에 몇 번 하는 것 같아, 이 친구가 지금 그거를. 프랑스 리그에서는 뭐 대여섯 번도 했겠지만 지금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정말 세네 개란 말이야, 세네 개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슬아슬하게 베껴서 그 역습 나가는 그건 좋은데 사실 이피엘에서는 안정성이 더 중요하다. 어.
한 번 잘 베껴서 아슬아슬하게 나가는 것보다 아홉 번 안정성을 가지고 우리 편한테 모두 연결 성공을 시키는 게 더 중요하다. 이피엘은 그렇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에릭센이나 덕배나 그 페르난데스처럼 기술을 요하는 거고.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안정성이 너무 떨어져. 그리고 너무 도전형이고 성공률이 낮아. 그러니까 이게 좀, 좀 아쉽다는 부분인 거지, 이게. 근데 이제 이 친구가 그 방금 언급한 뭐 페르난데스라든지 아니면 귄도안 이런 친구들보다는 이제 수비 적극성과 수비 운이 많이 좋은데, 문제는 이 친구가 지금 수비형을 보나? 아니지. 공미 에이스 자리 플레이메이커 자리를 봐야 되는데 토트넘이 지금 그 한 명을 은돔벨레로 쓰기에는 지금 많이 어, 지금 피곤하다. 어, 조금 불안하다. 뭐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지. 이 토트넘도 고민이 많겠구만. 어, 일단 이 운세를 정리를 해보자면 이 친구가 이제 빅식스, EPL 빅식스 있지? 거기 가서 주전 공미로 앞으로 도약하기는 조금 이제 운세가 많이 따라야 될 것 같아. 어, 그 운은 아직 없어. 딱 지금 운세는 그 EPL 중위권 혹은 중하위권 가서 공미 플레이메이커는 가능할 것 같아. 어, 그것까지는 괜찮아. 그게 어디야. 어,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지금 이제 스물여섯 살이라, 스물여섯 살이지? 이 스물여섯 살이라는 약간 어떻게 보면 유망주라고도 할 수 있는 이 나이를 가지고 토트넘 같은 팀에서 도약을 해서 빅포 팀의 그 공미라든지 주전 핵심 자원이라든지 레바멘까지는 구슬 한 사백만 원짜리 구슬 좀 해야 될 것 같고, 레바멘까지는 힘들어. 어. 그렇다고 이제 토트넘 중원에서 이제 앞으로 삼, 사 년 계속 있는다. 이 뜻은 토트넘이 이제 위기라는 소린 거지. 음. 근데 이게 이제 다른 점집에 가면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. 그냥 내 방식대로 풀어서 보는 거니까 그냥 재미삼아로만 봐. 알겠지? 어, 나 욕, 욕 먹기 싫어. 음, 그냥 그렇다. 재미로만, 운세 원래 재미로 보는 거잖아. 어, 그래. 알지? 뭔 말인지? 너무 그, 욕하지 말고. 운세가 그렇다. 어, 재미로 보자. 이런 거니까, 어, 앞으로 아무튼 잘 됐으면 좋겠네. 어, 그래. 그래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다음에 또 궁금한 선수들 있으면은 보러 와. 알겠지? 그래, 들어가 봐. 어.